어땠습니까, 변호인? 그렇군요. 아마도 그는 순순히 전화를 받으러 갈 수 없었을 겁니다.
하지만 받으러 갈 약속을 했었습니다.
일시 현장에 무언가 껄끄러운 거라도 봤겠죠. 그럼 묻겠습니다. 현장에서 본 껄끄러운 것은 무엇입니까? 경찰 자체가 껄끄러웠겠죠. 모로헤이야 씨가 본 것은 물론 피해자입니다.
피해자? 마치오 순경 말입니까?
마치오 순경은 근무를 마친 복장 그대로 데이트를 했죠. 다시 말해 겨, 경찰관 제복으로. 어! 어, 설마 둘이 연인 사이라 생각지 못한 피고는 동요했어요. 전화를 돌려받을 때 신문 받을지도 모른다고 말이죠. 수상하게 보여서 전화를 조사한다면? 아니, 어쩌면 이미 조사가 끝났을 가능성도 있다. 공황 상태에 빠져버렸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마치오 마모루는 경찰 제복을 입고 있어서 살해된 겁니다. 가우치 검사, 뭔가 하실 말씀은?
세, 에, 생각 중입니다.
아무래도 답이 나온다군요. 이 증인 모로헤이야는
에, 에. <laughs> 좀 하는군. 삼류대학 출신 치고는 기적이야.
뭐, 뭐가 우습지?
증거 말이야! 증거!
으, 저 사람 왠지.
내가 아까부터 떠드는 그 수상하던 휴대폰 말이야. 예전에 전화번호가 등록되어 있었다고. 그게 내 것이란 증거가 어디 있냔 말이라고.
이 휴대폰이 네 것이란 증거?
아까도 말했지만 내가 잃어버린 휴대폰 말이야. 벌써 찾았다 이거야. 내가 들고 있는 전화번호는 누구 건지는 내 알 바 아니지만 내 것이 아닌 건 확실하다 이거야.
뭐, 뭐라고?
<laughs> 유쾌하고 그 당황한 표정.
분명 문제는 그 수상한 휴대폰이군요. 대체 누구의 것인가? 증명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습니다. 자, 잠깐만요. 말도 안 돼. 이제 와서 역전당하라고? 이 휴대폰에 뭔가 놓친 부분이 있을 거야. 뭐 지문을 조사하면 되겠죠?
그렇지. 이 전화에 남겨진 지문을 살펴보면 될 거야. 지문 말입니까? 역시 모로헤이야의 지문이 묻어있을 것, 것입니다.
무, 무슨 소리예요, 나루호도 씨. 마코 언니한테 받을 때 나루호도 씨가 닦았잖아요.
어?
모래투성이라 더럽다면서.
아, 닦아버렸어? 내가?
네, 그것도 매우 정성껏.
<laughs> 유쾌하구만. 섬유 쓰레기들이 우왕좌왕하는 꼴을 보니.
제길, 완전히 페이스를 되찾았구만.
몇 번이나 말하지만 내 휴대폰 여기 있다 이거야. 참고로 이 전화, 전화에 등록된 번호는 볼 수 없게 되었어. 갑자기 고장이 나서 말이야. 전부 지워져 버렸거든.
증거가 될 번호를 모조리 삭제했군. 모로헤이야 씨?
어쭈? 나한테 시비걸 용기가 아직 남아있을 줄이야.
그래서 결국 당신의 휴대폰은 어디서 다시 찾은 겁니까?
<laughs> 이 녀석 정말 걸작이군. 하기야 당시 그걸 알 리가 없겠지.
음?
근데 알 리가 없지.
세, 생각났다! 생각이 났어!
에?
아,
이거야 원 이제야 찾았구만.
바꿨어?
바로 그때였나?
무슨 문제라도 있나 선생? 뭘 그렇게 째려보시나?
나루호도 씨, 이대로 가면 놓치고 말아요. 여기까지 왔는데.
알고 있어. 하지만 이 휴대폰이 저 녀석 것이라는 걸 어떻게 증명하면 좋지? 변호인, 그 휴대폰 주인을 알아내지 못하는 한 당신의 고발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아쉽게도 마지막까지 설득시킬 힘은 없나 보군요. 어딘가에 내가 놓친 게 없었나?
뭐 삼류 변호사 치고는 꽤 선방했군.
자네의 패인은 단 하나. 자신이 누구인가 그 분수를 몰랐다는 점이지.
자신이 누구인지? 그럼 이 증인에 대한 신문을 종료합니다.
<laughs> 그럼 나는 슬슬 실례해야겠어. 일리 레스토랑에 예약을 해뒀거든. 수고들 하셨수. 부디 식사 맛있게 하시길.
어찌? 이대로 괜찮은 거야? 이를 주장합니다. 잠시만요, 재판장님.
나, 나루호도 씨.
어쩌면 증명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증명? 무슨 말씀이시죠? 모든 것을.
재판장님, 이미 신문은 종료됐습니다. 우선 한 가지 질문으로 증인을.
괴롭힐 필요는 없습니다, 변호인.
필요 없다잖아, 선생.
부탁드립니다, 재판장님. 알겠습니다. 그럼 딱 하나만 증거품을 제시할 기회를 허가하겠습니다. 딱 하나만. 그걸로 모든 것을 증명하지 못하면 음, 끝입니다. 의뢰인도 당신 자신도. 그래도 괜찮을런지요? 알겠습니다.
재판장님, 아시겠습니까? 신문 이미 끝났다고요.
음, 당신이야말, 당신이야말로 알고 있는지요? 난 증거품 제시를 허가한다고 말했습니다.
에,
그럼 나루호도군 마지막 찬스입니다. 이걸로 결판을 내야 해. 무슨 수를 쓰든. 이거 뒤에 전화번호가 적혀있다고 그랬죠? 이걸 제시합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전 이런 사람입니다. 증거품 재판장의 명함을 법정 기록에 넣었다. 아, 잠깐! 명함 교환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재판장님, 그 명함의 어디가 중요할까요? 그것은 중요한 건 그 명함의 뒷면입니다.
뒷면은 나루호도 씨의 전화번호가 적혀 있는데요.
바로 그거지. 이 번호로 전화 좀 걸어줄래? 네 전화로?
네? 지금? 그치만 재판 중이에요.
상관없어.
그래도 될라나?
나루호도군 어쩌자는 거죠? 이제부터 제 휴대폰에 전화를 걸어보겠습니다. 이것으로 이 사건은 모두 해결됩니다.
그, 그럼 말도 안 되는.
어? 뭐, 뭐야? 왜 내 전화가? 게다가 뭐지? 이 바보 같은 벨소리는.
모로헤이야 씨?
에?
참 이상하군요. 이거 내 휴대폰 아닙니까?
뭐, 뭐라고? 에? 서, 서, 설마?
아침에 머리 한 방 때려줘서 감사하군요.
에, 에,
이제 설명할 필요도 없겠죠? 당신은 그때 가져갈 휴대폰을 착각한 거야.
어, 에,
야, 그걸 죽어.
죽었어.
죽겠다, 야.
죽어.
감옥 가기 싫어서 난주택.
그랬었군요. 모로헤이야 씨에게 맞아서. 그는 자존심과 아집만으로 살아온 소인배였습니다. 사기난 멤버임을 숨기기 위해서 정상적인 판단력을 잃어버린 것이죠. 음...
그, 그럼 나루호도군, 자네가 가진 그 전화는?
물론 이것이 모로헤이야의 전화였던 겁니다. 아우, 지금 다 모로헤이야 씨는
예, 긴급 체포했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럼 피고인 스즈키 마코에게 판결을 내리겠습니다. 무죄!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 배정! 같은 날 오후 두 시 십육 분 지방재판소 피고인 제일 대기실.
역시 나루호도 씨는 나루호도 씨였습니다. 스즈키, 맹렬하게 감동입니다. 정말로 이래저래 감사했습니다.
마치오 씨 불쌍하게 됐어요. 아무 죄도 없었는데.
그거 제 탓일지도 모른다.
응?
<clears throat> 스즈키의 인생은 실로 불운과 패배와 저, 좌절의 견본 그 자체임다.
겨, 견본.
생후 육 개월 때 맨션 구 층에서 떨어진 걸 시작으로 웬만한 차에는 다 치여봤고 웬만한 음식에는 다 체해봤고 웬만한 시험에는 다 떨어졌고 거의 모든 재해를 겪었으나 <laughs> 장난 아니다. 가위바위보도 이겨보기는커녕 무승부가 난 적도 없습니다. 그야말로 패배의 연속인 인생입니다.
자, 장난이 아니네 그건.
초중 고교 시절 일관된 별명이 불행의 여신, 경찰학교에서는 타락천사라고 불렸습니다.
타락천사.
게다가 저의 불행은 타인까지 끌어들이나 봅니다.
무슨 뜻?
전 남이 곤경에 처한 걸 보면 참견을 하고
아, 아까도 그런 말 했었지.
요전에도 그랬습니다. 횡단보도에서 할머니가 허둥지둥 하시길래 손을 잡아드렸는데 정신을 차리니 저희 집에서 저녁밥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아,
분명 마치오 씨도 저랑 연관된 탓,
그, 그렇지 않아.
그 글러브도 대단한 의미는 없, 한번 야근을 대신해 준 것에 대한 보답이었.
내 대사가 아닌 것 같지만 그랬었군.
전부 저 때문입니다. 마치오 씨 사건도. 나루호도 씨 머리가 바보가 돼.
저기 내 머리 아직 바보 된 건 아닌데.
<laughs> 스즈키, 이제부터 제이의 인생을 찾아볼 겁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는 반드시. 스즈키, 대박운을 잡아보이겠습니다.
그래, 행운의 여신까지 될 필요는 없잖아.
넵, 약속합니다. 다음에 만날 땐 불행한 사람 수준까지는 끌어올리겠습니다.
그, 그 그래야지. 어.
그럼 나루호도 씨, 마요이 씨, 저는 이만.
음, 힘내요.
두 분 다 건강하십시오.
이런 이런 힘든 하루였어. 기억이 돌아오긴 했어도 아직 좀 멍하기도 하고.
하지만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정말 걱정했어요. 그럼 우리도 사무실로 돌아가요.
음, 이 질문을 하면 그냥은 안 끝날 것 같지만. 저, 미안해 말이야. 누구였었지 넌?
뭐라고요? 기억이 돌아오지 않았잖아요.
그 순간 난 정말로 모든 것이 생각났다.
이토노코 형사, 여러 사건으로 싸웠지만 적이면서도 친숙한 사나이. 우리 편이 되어주었던 사건도 있었지. 재판장, 곧잘 남의 의견에 좌우되는 미워할 수 없는 영감님. 결과적으로 항상 바른 판단을 내려준단 말이야. 어, 이 사람은 패스. 모르겠다. 날 아는 것 같긴 했는데 사람은 잘못 본 거겠지. 그리고 이 아이, 마요이.
아, 이제야 생각났나요?
아야사토 마요이, 내 조수다. 마요이에 대해선 그래. 잊을 수 없는 추억들이. 예를 들면
나루호도 씨, 왜 그러세요? 내 얼굴만 뻔히 쳐다보고 역시 반가워서요.
그런 거 같네. 꽤 오랜만에 만난 듯한 기분이 들어.
그렇군요. 그럼 이제부터도 잘 부탁드릴게요.
음, 나야말로 잘 부탁해. 휴대폰 데이터도 모로헤이야가 다 지워버렸고 나 또한 처음부터 새 출발인가?
빨리요, 나루호도 씨. 항상 가는 라면집으로 가요.
네네. 실제로 그녀와 재회한 지는 아직 이 개월밖에 안 됐다. 그것은 그래. 이 개월 전 어느 비 내리는 오후의 일이다. 잃어버린 역전 끝.